고향으로 돌아온 날 나도 모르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리고 내 발이 인천공항 바닥을 딛는 순간 뜨거운 무언가가 내 눈가를 적셨습니다. 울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했고 차분하게 정리하고 떠났으니까요. 하지만 공항에 내리자마자 들려온 익숙한 말투, 스치는 사람들의 표정, 지하철역 이름 하나하나가 내 가슴 어딘가를 건드렸습니다. 나도 몰랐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습니다. 서툴게 접은 귀국행이었지만 그날 나는 깨달았습니다. 돌아올 수 있는 고향이 있다는 것은 결국 삶의 가장 큰 선물이라는 사실을요. 나는 미국에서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이민 일 세대로 떠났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막연한 희망 하나로 텅 빈 아파트에 짐 하나 풀고 시작한 삶이었습니다. 허드렛일부터 시작해 편의점 야간 근무, 중고차 판매, 간호조무사 자격증 취득, 그렇게 발버둥치며 버텼고 결국 조그만 빌딩 하나의 관리직까지 맡게 됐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자식은 미국 시민권자의 현지 직장까지 다니게 되었지요. 남들이 보기엔 성공한 이민자였습니다. 하지만 은퇴가 가까워오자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은 자립했고 아내는 오 년 전 세상을 떠났고 나는 그저 하루하루가 반복되는 공허한 일상 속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누구 곁에 살아야 할까? 자식 곁도 미국 땅도 더 이상 나에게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자. 내 기억 속 엄마의 김치 냄새가 있는 곳으로, 옛 친구들이 살아가는 그 땅으로, 내 뿌리가 박힌 고향으로. 귀국은 결코 로맨틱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냉정했습니다. 가장 먼저 부딪힌 건 주거 문제였습니다. 미국 집을 팔고 돌아왔지만 서울의 부동산 가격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결국 경기도 외곽의 전용면적 십팔 평짜리 신축 임대 아파트에 정착했습니다. 좁고 답답했지만 뚜벅이 생활과 대중교통은 오히려 내 삶에 건강한 활력을 줬습니다. 그리고 복지센터와 커뮤니티가 생각보다 훨씬 잘 되어 있었기에 적응 속도는 빨랐습니다. 영어보다 훨씬 편안한 한국어로 대화하며 웃을 수 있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큰 행복이었습니다. 그렇게 내가 다시 한국에서 살아가기 시작했을 무렵 나와 비슷한 인생의 갈림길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또한 저마다의 방식으로 다시 삶을 피워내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오 세에 귀국한 윤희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삼십오 년을 살았고 남편과 사별 후 딸의 집에서 손주를 돌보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딸 부부의 삶에 점점 불청객이 되는 자신을 느끼면서 스스로 떠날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국에 있는 고등학교 동창들과 연락을 이어가던 중 그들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희자야, 여기 돌아와. 우리 아직 같이 웃을 수 있어. 그 말에 용기를 낸 그녀는 집을 정리하고 귀국을 결정했습니다. 지금은 대구의 노년 창업센터에서 생활자수 공방을 열고 있습니다. 수익은 크지 않지만 그녀는 말합니다. 여기선 내가 필요해요. 여긴 내가 있어도 괜찮은 곳이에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 대 초반의 정승우 씨입니다. 미국에서 삼십 년간 세탁소를 운영하며 악착같이 살았고 자식들도 명문대 졸업 후 현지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갑작스러운 암투병과 사별 이후 그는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미국의 사회보장제도는 차갑고 복잡했고 하루하루는 길고 의미 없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자식과 상의 끝에 귀국을 택했고 전북 정읍의 노후주택을 저렴하게 구입해 직접 손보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기계에 강했던 그는 지역 청년들과 함께 중고자전거 재정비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지금은 작은 가게를 열어 자전거를 수리하고 지역 아이들에게 재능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일만 했는데 한국에 오니 내가 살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요라며 웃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서울에서 활동 중인 김수진 씨입니다. 그는 미국 대학에서 오랜 시간 회계사로 일했고 고연봉과 안정된 커리어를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생애 첫 건강경고를 받으며 큰 충격을 받았고 문득 고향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귀국한 후 그는 서울 은평구에 있는 공유주택 형태의 시니어 하우징에 입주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입주자들끼리의 자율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는 이웃들과 주말마다 함께 텃밭을 가꾸고 영어회화 봉사도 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립된 고소득보다 연결된 소소한 삶이 훨씬 나아요라며 그는 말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순한 귀국이 아니라 삶의 두 번째 시작을 선택했다는 데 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그 안에 숨은 따뜻한 숨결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커뮤니티 센터, 시니어 교육 프로그램, 지자체 복지제도 등은 생각보다 잘 갖춰져 있었고 특히 육십 대 이후의 삶을 함께 고민하고 지원하는 사회적 분위기는 이들에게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점도 많습니다. 건강보험 재가입, 연금 수급자 등록, 은행 계좌 재개설 등 귀국 초기엔 행정 절차에 벽이 존재합니다. 언어는 익숙하지만 시스템은 낯설고 문화는 익숙하면서도 이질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순간 삶은 다시 숨을 쉽니다. 나는 오늘도 아침이면 아파트 복도에서 이웃 아주머니와 인사를 나누고 오후엔 마을 도서관에서 책을 읽습니다. 매달 셋째 주 수요일에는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인생사진 찍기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웃습니다. 그렇게 나는 다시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과거를 돌아보며 아쉬워하지도 미래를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이곳이 나의 현재이고 이제 남은 시간은 이 고향에서 천천히 살아낼 생각입니다. 돌아온다는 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미국에서의 삼십 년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고향으로의 귀환은 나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언젠가 누군가가 내게 물었습니다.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으세요? 나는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이제야 내 자리로 돌아온 것 같아요. 삶의 후반전 어디서 어떻게 살지는 결국 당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언젠가 고향을 다시 생각하게 될 때 두려움보다 따뜻함이 먼저 떠오르기를 바랍니다. 돌아올 수 있는 고향이 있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살아온 세월이 남긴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은퇴 후 귀국 성공한 이들의 공통된 전략은 따로 있다. 귀국을 고민하는 이민 일 세대들이 늘고 있다. 미국, 캐나다, 호주 등지에서 수십 년간 살아온 이들이 이제 은퇴 시점에 이르러 남은 삶을 어디에서 보낼 것인가라는 본질적인 질문 앞에 선다. 특히 자녀들은 현지에 정착했지만 본인은 소속감을 잃고 의료나 커뮤니티 접근에서 벽을 느끼며 귀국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귀국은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인생의 재정착이다. 감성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 반드시 준비와 전략이 필요하다. 필자는 귀국 컨설팅과 시니어 정착 지원 분야에서 십오 년 이상 활동하며 수백 명의 귀국 시니어를 만나왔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귀국에 성공한 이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적인 준비 전략이 있었다. 이 칼럼에서는 그들의 실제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귀국 준비와 정착 전략을 구체적으로 정리해보고자 한다. 일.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 귀국의 목적과 감정의 온도. 귀국을 결심한 이들은 두 부류로 나뉜다. 하나는 살기 위해 돌아오는 경우이고 다른 하나는 죽기 전에 고향 땅 한번 밟고 싶어서 돌아오는 경우다. 이 차이는 결정적이다. 전자는 장기 정착을 위한 실질적 준비가 수반되지만 후자는 감정적 충동일 수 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자신의 귀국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이다. 단순히 외로움 때문인지 건강 문제인지 경제적 부담 때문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그 답을 글로 적어보는 것이 좋다. 또한 귀국 후 예상되는 정서적 반응, 향수, 이질감, 외로움 등에 대해 미리 시뮬레이션해보는 것도 중요하다. 정서적 준비 없이 감성 귀국을 선택하면 현실과 부딪히는 순간 좌절하거나 다시 해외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다. 이. 주거는 내가 원하는 삶의 방식에 따라 선택하라. 귀국 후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이 바로 주거다. 서울은 비싸고 복잡하다. 지방은 조용하고 저렴하지만 의료 접근이 떨어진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아닌 앞으로 원하는 삶의 방식에 따라 주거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조용한 단독주택에 살던 분이 서울 도심 오피스텔에 들어가면 폐소공포증에 시달리게 된다. 반대로 뉴욕이나 시카고 도심형 아파트에 익숙한 분이 충청도 농가에 내려가면 사회적 고립감에 괴로울 수 있다. 정착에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음 중 하나의 형태를 택했다. 경기도 외곽의 시니어 임대주택, 서울 접근성이 좋고 복지관 연계 프로그램이 활발하다. 초보 귀국자에게 안정적.
지방 도시의 노후주택 매입 및 리모델링 비용 부담은 있지만 지역 커뮤니티에 녹아들며 삶의 만족도가 높다. 공유형 시니어하우스 은퇴 후 고립을 방지하고 입주자 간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심리적 안정이 크다. 이사 전 반드시 한 달 정도 단기 체류를 하며 삶의 리듬이 맞는지 시험해보는 것을 추천한다. 삼. 금융 준비는 국내 이중 계좌부터 시작하라. 귀국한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은행 업무에서 막힌다. 외환이동 제한, 비거주자 계좌 폐쇄, 건강보험료 미납 문제 등이 한꺼번에 덮치기 때문이다. 따라서 귀국 여섯 개월 전부터는 반드시 다음 절차를 밟아야 한다. 한국 내 은행 계좌 개설 및 스마트 뱅킹 설정. 해외 자산 일부를 한국 원화로 분산 송금 연간 오만 달러 이하 권장. 건강보험 지역가입자 등록 사전 절차. 국민연금 수령 자격 여부 점검. 해외 연금 수령 시 한미 조세협정에 따른 과세 조율. 귀국 직후 자금이 묶이게 되면 초기 적응에 심각한 타격을 입는다. 따라서 모든 금융은 이중 안전장치를 마련한 뒤 움직여야 한다. 사. 건강은 치료보다 예방을 중심으로 계획하라. 미국에서는 병원 진입 자체가 부담이지만 한국은 건강보험만 가입되면 검진과 진료가 수월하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의료 낯섦이다. 용어도 다르고 절차도 낯설다. 정착에 성공한 이들은 대부분 아래와 같은 준비를 미리 해두었다. 귀국 전 미리 건강검진을 받고 병력 요약서를 준비. 귀국 후 삼 개월 내 지역병원, 내과정형외과치과 일 차 방문. 장기 처방약의 국내 동일성분 대체약 확인. 노인 대상 건강검진, 치매 예방 검사 예약 등록. 특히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가까운 지역보건소와 연계하여 건강 모니터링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중요하다. 건강은 곧 정착의 성공률을 결정짓는다. 커뮤니티는 정착 성공의 가장 강력한 힘이다. 은퇴 후 가장 크게 작용하는 감정은 쓸모없음이다. 정착에 성공한 이들은 반드시 커뮤니티 활동을 병행했다. 아래와 같은 예시들이 효과적이다. 지역 평생교육원 강의 수강사진, 시사토론, 요가 등. 은퇴자 대상 자원봉사 연계, 어린이 영어, 재능기부 등. 귀국자 커뮤니티 가입 카페, 오픈채팅, 종교 모임 포함. 소셜 시니어 스타트업 도전 수공예, 온라인 블로그, 중고장터 등. 삶의 의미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누군가에게 다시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정서적 외로움을 해소하고 사회적 소속감을 느끼려면 혼자가 되어선 안 된다. 육. 자녀와의 거리 조율, 경제적 독립, 심리적 연결. 귀국을 하면서 자녀들과의 관계를 다시 정의해야 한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오해는 귀국해서 자식 옆에 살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기대다. 그러나 자식은 바쁘고 세대 간 생활 방식이 너무 다르다. 반대로 지나친 기대는 갈등을 낳는다. 따라서 다음 원칙을 지키는 것이 바람직하다. 경제적으로는 자립, 심리적으로는 소통 유지. 거주지는 자녀와 한 시간 이내 거리 가깝지만 간섭받지 않는 수준. 자녀 가정에 갑작스레 방문하지 않기.
도움이 필요할 때는 미리 요청하고 감사를 표현할 것. 귀국 후 자녀와의 관계가 나빠지면 정착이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가족 간의 새로운 거리두기는 정착의 핵심 전략이다. 결론: 은퇴 후 귀국, 준비된 사람에겐 새로운 인생이 된다. 귀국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하지만 준비 없는 귀국은 실패로 이어진다. 충분한 시간, 명확한 계획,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이 선행되어야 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고향은 나를 받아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보다 내가 다시 이 땅에 걸맞는 사람이 되겠다는 각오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단순한 연장이 아닌 다시 살아보는 시간으로 채워지기를 바란다. 그 첫 걸음은 잘 준비된 귀국에서 시작된다.